첫 번째는 보행 운동입니다. 파킨슨병 환자는 걸을 때 자세가 구부정해지고 팔에 흔들림이 없고 그 다음에 바닥에서 발이 잘 떨어지지 않는 보폭이 이렇게 짧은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는 팔을 흔들어 볼 거예요. 팔을, 팔을, 팔을 흔드는 겁니다. 앞뒤로 크게 크게 팔을 벌려보는 거예요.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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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시 하나. 약간 리드미컬하게 하면 좋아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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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이번에는 보폭을 더 넓게 떼보는 겁니다. 저한테 이제, 저한테 이제 얇은 책이 있어요. 책을 이렇게 두고, 두고, 자, 처음에는 보폭이 좁죠? 보폭이 좁으니까 하나, 둘 하는 거예요. 다시 하나, 둘. 책 있는 곳까지 발을 떼보는 거예요. 둘. 그런데 이제 처음에 연습할 때는 양쪽 다리 중에 한 발 딛는 것이 더 불안정한 방향이 있을 겁니다. 불안정한 방향, 한 발 서기가 더 어려운 방향을 그 다리를 제자리에 놓고 다른 쪽 발을 멀리 가는 연습부터 하시는 거예요. 자, 조금 더 멀리, 넓게, 넓게 가서, 보폭을 넓게 가서 멀리 놓여져 있는 책을 밟아보는 겁니다. 넷, 넷. 자, 눈으로 보고 자신 있으면 시선은 정면 보고.
멀리 멀리 점점 멀리 점점 멀리 가서 중심을 또 잡아볼 수 있죠. 양발이 앞뒤로 위치한 상태에서 벌려져 있는데 여기서 중심 잡는 것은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벽을 짚어도 되고 자신 있으면 벽을 떼고 중심 유지, 중심 유지해보세요. 중심 유지. 다시 돌아오고. 이렇게 기역자 모양의 지팡이를 제가 만들어봤습니다. 기역자 모양으로. 기역자. 그래서 자, 바닥에 놓고, 자, 한 발 서기가 잘 안 됐던 다리는 놓고요. 반대쪽 다리를 넘어가는 연습해보는 거예요. 반대쪽 다리를 넘어가는 연습. 이거는 이제 집에서도 걷는 연습할 때 넘어가는 거예요. 특히 보행 동결이 나타났을 때 이렇게 시각적으로 어, 지시를 해주는 자극이 있는 도구를 이용하면 좋습니다. 놓고 넘어가고, 그렇죠? 자, 이렇게 넘어가는 연습하는 거예요. 넘어가는 연습, 넘어가는 연습, 넘어가는 연습, 넘어가는 연습. 그래서 이렇게 자세 훈련을 하는 것 자체가 또 균형이 좋아질 수 있는 동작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리를 들어서 넘어가는 연습을 통해서 보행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파킨슨병 환자분들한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부분이 바로 이 햄스트링, 허벅지 뒷부분에 있는 근육의 어떤 뻣뻣함이라든지 짧아짐, 단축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유연성을 획득하기 위해서 누운 상태에서 자, 다리를 쭉 들어 올려 보세요. 보통은 이 정도는 되어야지 되는데요. 한 이 정도에서 허벅지 뒷부분이 많이 당기다. 그럼 허벅지 뒷부분에 있는 햄스트링이 짧아져 있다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수건을 이용해서 네, 조금 더 긴 수건이 필요한 분들도 있을 거예요. 반대쪽에 있는 다리는 바닥으로 꾹 눌러주고 천장으로 향해서 발바닥을 쭉 밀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앉은 자세에서도 할 수 있죠? 앉은 자세에서도 자, 발목은 올려주시는 거예요. 발목 올리고 약간 발이 바깥쪽으로 돌아가게. 그 상태에서 허리를 숙이지는 말고 이렇게 고관절을 접어주는 거예요. 고관절. 이렇게 발목도 올려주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의자 앞으로 조금 나온 상태에서 다리를 바깥쪽으로 쭉 뻗어서 발목을 올려놓고 밑으로 쓱 내려가 밑으로 쓱 내려가 볼게요. 앉아서 할 수 있는 햄스트링 근육 스트레칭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약간 이렇게 약간 휘어지게 꼬리뼈가 제 머리랑 가까워지게 살짝, 살짝만 전만 상태로 한 상태에서 뒤로 쭉쭉 나가볼 거예요. 또 이렇게 뒤로 꼬리뼈 뒤로 쭉 밀어주세요. 무릎은 편 상태로 쭉 가는 거예요. 그렇지? 뒤로 뒤로 갔다가 돌아오고 뒤로 갔다가 돌아오고 햄스트링 스트레칭입니다. 뒤로 갔다가 돌아오고 뒤로 갔다가 돌아오고 뒤로 갔다가 돌아오고 뒤로 갔다가. 공통적으로 해줘야 되는 스트레칭이 이제 또 세 번째가 가슴 근육 스트레칭입니다. 이렇게 등이 말려있고 어깨가 말려있고 고개도 빠져있고 이런 증상들이 많기 때문에 이 모서리 쪽, 벽에 있는 모서리 쪽으로 가서 이렇게 W자로 잡고 체중을 앞으로 쓱 밀어주시는 거예요. 앞으로 쓱 가면서 가슴 근육을 스트레칭 해주는 겁니다. 쭉 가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지고 이렇게 동적 스트레칭. 동작을 반복, 반복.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에서 유지.